광성고와 경복고의 칠 라운드 세 번째 경기입니다. 양팀 모두 이 경기에서 승리를 거둬야 우승컵을 들어올릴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경기가 되겠습니다. 먼저 광성고등학교 김동현 골리입니다. 여섯 경기 일 점 팔삼의 평균 칠 점, 구십 점 사 퍼센트의 세이브 퍼센트입니다. 선덕고와 보성고와의 경기에서 셧아웃 기록한 바 있고요. 경복고의 오가람 골리입니다. 이 차 리그 들어서 무서운 선방쇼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기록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섯 경기 일 점 오공의 평균 칠 점, 구십이 퍼센트의 세이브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양팀 일 피리어드 경기 시작됐습니다. 흰색이 광성고, 검정색이 경복고입니다. 경복고 하지만 한번 걸렸고요. 역습 들어오는 광성입니다. 김산 한번 걸렸고 다시 김산 슛! 오가람 골리 정면으로 가는 퍽이었습니다. 광성 진영 비하인드 넷 경복 돌아 나옵니다. 들어가는군요. 경복고 조성식이 선제골을 성공시켰습니다. 일 피리어드 육 분 사십팔 초 상황인데요. 다시 한번 볼까요? 골대 뒤쪽 화면인데요. 조성식이 돌아 나오면서 골대 안쪽으로 밀어넣었습니다. 아, 김동현 골리 패드 왼쪽으로 골을 성공시키는 장면이었고요. 광성고 김병건이 달립니다. 김병건 두 선수 놓고 슛! 골대 맞고 튀어나왔습니다. 광성고의 파워플레이. 자, 여기서 걸렸고요. 경복이 밀고 나옵니다. 경복 슛! 왼쪽 빗나가는군요. 계속되는 광성의 파워플레이. 블루라인 근처 송종원 슛! 수비 막혔고 다시 역습 나오는 광성입니다. 최대근 오른쪽에서 왼쪽 주나요? 최대근 왼쪽 밀어주고 슛! 골! 추가골이 터졌습니다. 최정현의 골! 일 피리어드 십일 분 삼십삼 초 만에 경복의 두 번째 골입니다. 역습 상황이었는데요. 이 대 일 플레이 정확하게 short-handed 골까지 만들었습니다. 경복의 초반 흐름이 좋은데요. 최정현과 최대근이 만들어내는 골이었습니다. 이 대 영이 됐고 광성고 왼쪽 이무택에게 줬습니다. 이무택 그대로 슛! 오가람 골리 글러브로 낚아챘습니다. 광성의 파워플레이. 뒤쪽 김윤호에게 안쪽으로 들어가면서 슛! 오가람 골리가 다시 한번 골문을 지켰습니다. 이제 이 피리어드입니다. 경복고의 공격.
앞쪽으로 한 번에 길게 넘어왔습니다. 경복 슛! 김동현 골리 걷어냅니다. 위기를 넘겼던 광성이었고요. 앞으로 살짝 밀어줬고요. 경복 조성식이 따냈습니다. 류지원에게 류지원 슬랩 샷! 김동현 골리 막아냈습니다. 걷어내는 최진우. 자, 다시 잡고 경복의 공격 비하인드 넷 넘어옵니다. 뒤쪽에서 슛! 다시 막혔고요. 아, 김동현 골리 선방이 계속 나옵니다. 광성 걷어내나요? 이 퍽을 다시 경복이 잡고요. 경복 밀고 나면서 슛! 다시 잡아내는 김동현 골리. 경복고 길게 덤프했고요. 몸싸움 벌어집니다. 광성이 잡습니다. 광, 앞으로 연결됐고 광성 밀고 나옵니다. 광성 슛! 시무탁의 슛 빗나갑니다. 아, 광성으로서는 아쉬운 장면이 또 지나가네요. 오가람 골리가 각을 좁히러 나오다가 넘어졌고요. 하지만 시무탁의 슛은 크게 벗어났습니다. 경기는 삼 피리어드로 넘어왔습니다. 경복고의 파워플레이. 끊긴 퍽을 오가람 골리가 돌려냅니다만 멀리 가지 못했고요. 광성 잡고 슛! 어디로 가나요? 뒤쪽 흘러나갑니다. Face-off. 오인규가 반대쪽으로 한번 걸렸습니다. 최진우 먼거리 슛 들어갑니다. 이무택 맞고 굴절되는 골이 나왔군요. 광성고가 추격을 시작합니다. 삼 피리어드 사 분 삼십사 초. 뒤쪽에서 최진우의 슛이었는데요. 이무택이 스틱을 갖다 대면서 방향만 살짝 바꿔놨습니다. 티빈 골이 터지는군요.
지금의 득점 광성고등학교 팔 번 이무택, 보조 팔십사 번 최진우.
앞쪽으로 가면서 아, 여기서 방향이 바뀝니다. 광성의 추격이 시작됐습니다. 스코어 이 대 일. 광성이 따냈고요. 김준호의 슛이 수비 맞고 흘렀습니다. 조성식이 잡고 보드 쪽 반대편 넘어왔습니다. 슛! 다시 골이 터집니다. 이 대 이 동점골! 삼 피리어드 칠 분 송정훈이 경기를 원점으로 돌려놓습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블루라인 근처에서 송정훈이 연결받고 아, 각을 벌리면서 슛을 날렸는데 오가람 골리 어깨 위를 지나갔습니다. 삼 분여 사이에 동점에 성공하는 광성고등학교. 경기가 좀 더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광성고 동창회에서 나오셨는데요. 선배들이 많이 즐거워하는데요.
광성고 진영. 자, 광성 넘어옵니다. 먼거리 슛! 직접 잡아내는 오가람 골리였습니다. 경복고 진영 behind net. 퍽 다툼 일어났습니다. 김병건이 따내고 돌아 나옵니다. 슛 짧게! 오른쪽에서! 아, 걸렸어요. 어허, 선수들 신경전이 좀 벌어지는데요. 자, 이 장면에서 박지환 선수 마이너 페널티가 부여되겠고요. 광성고의 파워플레이. 최준우의 슛이 한번 막혔고요. 다시 잡고 있습니다. 두 번째 슛! 또 한 번 오가람 골리의 세이브. 계속되는 광성의 파상 공세입니다. 아, 이것이 또 빗나가고요. 경복의 공격. 걷어내는 광성. 다시 잡고 있는 경복입니다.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됐습니다. 스코어 이 대 이로 삼 피리어드가 끝났습니다. 이제 양팀의 경기 슛아웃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가람 골리가 오늘 스물다섯 개 슈팅 중에서 이 실점으로 선방을 보여줬는데요. 슛아웃에서는 어떨지 궁금합니다. 그리고 김동현 골리 마찬가지로 스물다섯 개 슈팅 중에서 이 실점. 양팀 오늘 골리들 아주 팽팽한 대접전이었습니다. 광성고는 두 번째까지 모두 실패했고요. 경복고등학교 두 번째 슈터는 박지환 선수입니다. 경복의 박지환 천천히 앞쪽으로 몰고 들어옵니다. 박지환 슛! 골! 박지환이 균형을 무너뜨립니다. 이제 유리한 고지를 점하게 되는 경복고등학교. 이제 남은 상황에서 오가람 골리가 막아낸다면 경복이 승리할 수 있습니다. 광성의 세 번째 슈터는 김산. 김산이 마지막 기회를 잡을 수 있을지. 김산, 김산이 슛! 들어갑니다. 김산이 성공시키면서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 응원 오신 선배님들에게 큰 절을 하는 세리머니를 보여주는 김산입니다. 그 이후 경복고도 세 번째 막혔고요. 이후 아홉 번의 슛이 막혔고 이제 광성고의 열세 번째 차례입니다. 신민규 선수가 준비하고 있는데요. 신중하게 신민규가 몰고 들어갑니다. 신민규 블루라인 넘어와서 신민규의 슛! 오가람 골리 정면 패드로 막아냈습니다. 이제 경복이 다시 한번 기회를 잡았습니다. 경복고의 주장 조지현이 나서겠습니다. 주장 조지현 사이드로 들어가는데요. 조지현 돌아서면서 슛! 들어가는군요. 경기 종료!
조지현이 오늘 경기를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결국 경복고등학교가 광성고를 잡고 이 차 리그 우승컵의 주인공이 됐습니다.